영주시 첨단 베어링 클러스터 조성 사업과 중부권 동서 횡단철도가 새 정부 국정운영 5개년 계획 지역 공약으로 확정됐습니다. 단산면 옥대마을에 마을 공동체 문화쉼터가 조성돼 시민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연일 폭염이 계속되면서 영주시가 관내 무더위 쉼터 시설 상태 점검에 나섰습니다. 2017 블루스 뮤직 페스티벌과 전국 아마추어 밴드 경연대회가 서천둔치 야외 무대에서 열렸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주 시정 뉴스입니다. 새 정부가 앞으로의 국정 운영의 큰 그림인 5개년 계획을 발표하고 새로운 미래 준비에 서두르고 있는 가운데 영주시 핵심 사업들이 대통령 지역공약 사업에 선정되면서 관련 사업들이 더욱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영주 시정뉴스 첫 소식으로 전해드립니다. 새 정부 국정운영 5개년 계획이 발표된 가운데 영주시가 추진 중인 베어링 클러스터 조성 사업과 중부내륙 동서횡단철도 건설 사업이 지역 공약으로 확정되면서 지역 발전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첨단 베어링 클러스터 조성 사업과 중부내륙 동서횡단철도 건설 사업은 각각 6천억 원과 3조 7천억 원의 예산이 소요되는 대규모 사업으로 영주가 미래 산업의 핵심 지역으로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게 됐습니다. 지역 공약은 중앙과 지방의 상생 발전을 위한 것으로 영주시는 발표된 지역 공약을 토대로 대응 전략을 수립하는 한편 100대 국정과제를 분석해 영주시 발전 전략 수립에 나서는 등 구체적인 이행 방안 마련에 나섰습니다. 청와대와 국정기획자문위원회는 국정계획 5개년 계획과 지역공약 사업이 확정됨에 따라 국토교통부 사전타당성 조사와 기획재정부 예비타당성 조사 후 관련 사업들을 본격적으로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영주시는 지역의 미래를 바꾸어 놓을 국책 사업인 만큼 성공적으로 추진해 영주를 핵심 부품 산업 중심지이자 광역물류 교통중심지로 만들어 새로운 미래를 열어갈 수 있도록 힘쓸 방침입니다. 단산면 옥대마을의 마을 공동체 문화쉼터가 조성돼 시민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마을 공동체 문화쉼터는 경북 마을 공동체 활성화 시범 사업으로 총 사업비 6천만 원을 투입해 마을의 유휴 공간과 자연 환경을 개선하고 쉼터를 조성하는 등 지역민의 정주 환경을 개선했습니다. 이번 사업은 설계 단계부터 마을 주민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는 등 주민이 직접 주도하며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특히 초등학생들의 등굣길 환경 개선을 위해 오래된 농협창고 벽면을 활용해 벽화를 그리는 등 아동 친화적인 분위기를 조성했습니다. 영주시는 이번 사업을 통해 옥대마을 공동체가 활성화되고 주민들에게 편안한 휴식을 제공하는 새로운 명소가 만들어져 정주 환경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연일 폭염이 계속되면서 영주시가 관내 무더위 쉼터 시설 상태 점검에 나섰습니다. 영주시 간부 공무원들은 지역 내 무더위 쉼터와 물놀이 관리 지역을 방문해 무더위 쉼터 이용객들의 애로사항을 청취하고 폭염 행동 요령 등을 안내하는 등 폭염 대책 추진에 나섰습니다. 시는 폭염과 국지성 폭우가 반복됨에 따라 8월 10일까지 독거노인과 장애인 등 취약계층이 많이 이용하는 경로당과 마을회관, 무더위 쉼터 166개소를 방문해 냉방기의 가동 상태 등 시설을 집중 점검할 계획입니다. 또한 8월 말까지 관내 물놀이 관리지역 8개소를 대상으로 구명환, 구명조끼 등 인명구조 장비와 안전한 물놀이 지도와 인명구조 활동을 위한 안전요원을 고정 배치합니다. 영주시는 더위가 한풀 꺾이는 9월 말까지 폭염대책 종합상황실과 온열질환자 감시체계를 운영하는 등 폭염에 따른 인명 및 재산 피해가 없도록 관련 대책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찾는 현장 리포트 시간입니다. 2017 블루스 뮤직 페스티벌과 전국 아마추어 밴드 경연대회가 서천둔치 야외 무대에서 열렸습니다. 산과 바다에서 시원한 휴가를 보낼 수 없다면 해가 진 저녁 서천둔치를 찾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시원한 강바람을 맞으며 음악을 듣다 보면 어느새 한여름밤의 더위는 저만치 물러납니다. 8월의 뜨거운 여름밤, 유유히 흐르는 서천을 배경으로 자리한 야외 무대에 어둠이 내려앉고 잔잔히 울려 퍼지는 선율에 시민들의 눈과 귀가 모아집니다. 힐링의 도시 영주, 자연과 음악이 어우러진 낭만의 음악 축제인 2017 블루스 뮤직 페스티벌과 전국 아마추어 밴드 경연대회가 8월 4일과 5일 서천둔치 야외 무대에서 열렸습니다. 영주시가 주최하고 세계 유교재단이 주관하는 블루스 뮤직 페스티벌은 올해로 세 번째를 맞이하면서 해를 거듭할수록 블루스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로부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흑인들의 애한 어떤 그리고 또 그것이 토대가 되어서 현대음악의 밑거름이 되었듯이 우리 영주도 보면은 과거의 어떤 선비 정신이나 이런 것들이 현대인의 어떤 그 정신세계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장르는 이제 다르지만은 서로 일맥상통하는 것이 있다.
현대 대중음악의 뿌리라고 할 수 있는 블루스는 재즈와 락을 비롯한 다양한 장르를 파생시킨 음악 장르로 삶 속에 내재된 슬픔과 한, 절실한 바람 등의 감정이 한국의 음악적 정서와 닮아 많은 이들에게 사랑을 받아오고 있습니다. 이번 공연에는 우리나라 최고의 블루스 뮤지션으로 평가받는 김목경 밴드와 우종민 밴드, 신촌 블루스, 와이키키 브라더 밴드, 엉클 블루스 밴드 등이 무대에 올라 편안하면서도 깊이가 있는 선율로 시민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블루스 음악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음악이고요. 원래 저희 서울 근교에서 이렇게 락 페스티벌 벌어지는데 가까운 데 벌써 때 정말 좋은 것 같고요. 제가 뭐 매년 3일째인데 제가 무섬마을 두 번 다 갔었고 이번에 또 3일째 참여하는데
블루스 뮤직 페스티벌에 이어 올해 처음 개최된 전국 아마추어 밴드 경연대회는 그 열기를 더했습니다. 사전 심사와 예선을 거쳐 선발된 8팀의 신인 밴드 뮤지션들은 자신들의 끼를 남김없이 발산하며 객석에 큰 호응을 이끌어냈습니다. 블루스 뮤직 페스티벌과 전국 아마추어 밴드 경연대회는 여름의 열기를 날리며 시민들에게 시원함을 선사했습니다. 부석사, 소수서원 등 아름다운 문화 자원과 다양한 행사를 통해 영주에서 진정한 힐링을 만끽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주시는 공무원 300여 명을 대상으로 적극행정 면책제도 및 소극행정 개선 사례에 대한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적극행정 면책제도는 적극적인 업무 처리 공직자에게 불이익 처분을 면제하거나 감경해줌으로써 공무원의 적극적인 민원 처리를 유도하는 제도입니다. 감사원 황혜식 과장은 적극행정 면책제도와 함께 각 분야별 수범 사례를 소개해 공무원들의 공감을 얻었습니다. 영주시는 적극행정을 유도하고 소극행정을 타파하기 위해 관련 교육을 지속적으로 실시하는 등 행정혁신을 위해 힘쓸 방침입니다. 영주시가 찾아가는 선비데이를 운영합니다. 이번 교육은 현대적 선비정신 실천운동의 일환으로 선비인성지도사와 전문 강사들이 참여해 현대적 선비정신 특강과 미술, 음악 등 힐링 프로그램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8월 2일 상망동을 시작으로 16일까지 7개 동 지역의 주민센터에서 순회 교육을 실시하며 오는 11월에는 읍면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교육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애견 인구가 증가하는 가운데 영주시가 서천과 남원천 둔치에 애완동물 관리 안내 표지판을 설치하고 배설물 처리와 목줄에 대한 견주들의 자발적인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시는 애완견의 배설물 방치와 목줄 미착용으로 인한 민원이 증가함에 따라 서천 둔치 19개소, 남원천 둔치 6개소에 안내 표지판을 설치했습니다. 동물보호법에 의거하면 동반 외출 시 목줄 등 안전조치를 취해야 하며 배설물 발생 시 즉시 수거해야 합니다. 영주시는 이를 어길 경우 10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할 방침입니다. 여성들이 사용하는 공중 화장실에 여성 안심벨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시는 범죄 피해에 대한 불안감을 줄이고 범죄를 예방하기 위해 관광지 주변과 공원, 서천 둔치와 상가시장 내 공중화장실 22곳에 안심벨을 설치했습니다. 여성 안심벨은 여성들이 공중화장실에서 위급한 상황 발생 시 사용할 수 있는 비상벨로 벨을 누르면 사이렌 소리와 LED 불빛이 들어와 주위의 위급 상황을 알릴 수 있습니다.
영주시 농업기술센터는 애호박 생력화 지주시설이 설치된 시범 농가에서 원예작물팀 시범사업 현장평가회를 실시했습니다. 부석지역 원예 농업인과 시범사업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노지 애호박 생력화 유인시설과 고온기 수량 증대에 대한 기술 지도가 진행됐습니다. 노지 애호박 생력화 지주시설은 영주시 농업기술센터 연구개발과에서 자체 고안한 것으로 작업성과 견고성, 수량성이 월등히 개선돼 농가들로부터 큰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풍기읍 수천리 소백산역 부지에 카라반 7동과 족욕장을 갖춘 영주 소백산역 캠핑장이 문을 열었습니다. 소백산역 캠핑장은 산골철도 역사 관광자원화 사업의 일환인 낙후된 산골역을 관광상품으로 개발하는 농식품부 지역균형개발 사업으로 선정돼 지난해부터 조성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캠핑장은 마을 기업인 무쇠달 협동조합이 3년간 위탁 운영하게 되며 영주시는 주민들의 소득 증진과 관광자원으로 발전하도록 지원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어서 생활정보입니다. 영주시 농업기술센터가 8월 10일까지 농업체험학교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도시 및 농업체험교육과 원예 전반적인 이론과 실습, 실내 텃밭, 천연 농약 제조 실습 등에 관한 교육이 진행되며 참가 희망자는 신분증을 지참하고 영주시 농업기술센터 농업체험교육관으로 방문 접수하면 됩니다. 교육비는 무료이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농업기술센터 연구개발과 기술개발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영주시가 세 자녀 이상 가족에 대한 진료비 지원 사업을 실시합니다. 지원 대상은 영주시에 주민등록을 둔 세 자녀 이상 가정으로 셋째가 만 13세 미만인 가족 전원을 대상으로 하며 선착순 196가구에 한해 지원을 합니다. 지원 금액은 가구당 5만 원이며 신청서와 주민등록 등본, 진료비 영수증, 통장 사본을 첨부해 영주시 보건소 출산장려팀으로 신청하면 됩니다. 건강검진, 스케일링, 예방접종, 한의과 등은 제외됩니다. 가흥이동 주민자치센터에서 8월 16일까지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모집 부문은 스포츠 댄스, 하모니카, 요가, 생활영어 회화, 아마추어 성악으로 영주시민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가흥이동 주민센터에 비치된 신청서와 입학금 2만 원을 제출하면 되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가흥이동 주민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폭염과 갑작스런 폭우로 냉방기 사용이 많아지게 되는데요. 더위도 더위지만 자연스레 전기요금도 걱정하게 됩니다. 작은 실천으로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에어컨은 2주마다 필터를 청소하면 5에서 15%가량 전력이 절감되고 에어컨 약풍과 선풍기 미풍을 함께 사용하면 20에서 30%의 에너지가 절감된다고 합니다.
많이 사용하는 휴대전화는 충전이 완료되면 뽑아두는 것도 전력 소비를 막는 하나의 방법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방송은 영주시청 인터넷 신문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